야심한 어둠에 누가 뛰고 있는 거죠? 저 위에 뭔가 엄청난 게 있나 봅니다. 언덕 위로 한참을 뛰는 사람들. 누가 봐도 당당하고 힘찬 이 발걸음. 알쏭달쏭 남녀노소 뭘 하시는 걸까요? 바로 두 번째 걸음마를 시작한 사람들입니다. 토요일 밤인데 옹기종기 사람들이 모여있네요. 네, 나용승 박사님, 운동할래 병원 갈래 운동하고 뭐 먹지의 저자, 철인 3종 울트라마라톤 보디빌딩 대회까지 말 그대로 운동 매니아 의사입니다. 저녁 7시 정각, 사전 신청했던 10분이 모두 도착 완료했습니다. 곧바로 이어지는 제2의 걸음마 교육이 시작됩니다. 20대부터 80대까지 직장인, 은퇴자, 주부, 공무원 등등
전진을 일으킬 목적으로
내 건강을 위한 인생 두 번째 걸음마, 244 걷기와 멀천달 달리기를 배우러 찾아왔습니다.
20% 힘을 쓰고 이 40% 힘을 쓰고 발가락의 추진력을 가지고 쑥 미는 겁니다. 쭉쭉쭉 밀리잖아요. 그죠? 그런데 저도 발바닥으로 걸으면 저도 이래밖에 안 봅니다. 저도 이래밖에 안 봅니다. 체지방은 낮추고 근력은 계속 올려요.
네, 본격적인 실전 체험에 들어가 볼까요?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몸을 함께 풉니다. 이 스트레칭도 엄청 중요한데 다음에 꼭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드디어 목적지 용호 별빛공원을 향해 출발! 10명밖에 안 되는 사람들인데 엄청난 행사처럼 보이죠? <laughs> 다들 기분이 좋습니다. 운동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보기 좋습니다. 실내에서 배웠던 244 걷기를 생각하면서 걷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 습관이 돼버린 걷는 자세가 곧바로 바뀌지는 않겠죠? 발가락에 힘을 주고 발바닥에 신경을 집중하면 점점 멋진 걸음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자, 여기 보세요. 당당하고 힘차 보이시죠? 모르면 몰라도 알면 배우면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당장 평생 잘못된 내 걸음을 바꿔보세요. 남성 최고령 참가자 70의 나이 김숙진님의 걸음도 금세 달라졌습니다.
모두 각자의 다리와 발에 집중. 오늘 배운 자세를 계속 상기하며 걷고 있습니다.
골반이 이렇게 돌아가지고 허리가 전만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잡으려고 그러면 코어에 힘을 딱 주고 배에 힘을 딱 주셔야 골반이 이렇게 돌기 시작하면 계속 병이 옵니다. 그래서 골반이 앞으로 전방 경사가
잠시 신호를 기다리는 시간에도 길거리 특강은 계속됩니다. 정말 다들 쳐다보시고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laughs> 마치 유치원 학생들 마냥 들뜬 기분으로 두 번째 걸음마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왠지 걸음걸이 다들 신나 보이죠? 용호 별빛공원까지 거리는 약 2km. 첫 걷기 모임이라 누구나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거리를 선택했죠. 부산을 대표하는 아파트 단지 광안대교, 멀리는 해운대, 용호만 유람선 터미널 섭자리까지 아름다운 부산의 자랑들을 보며 걷습니다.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고 또 함께 가면 즐겁게 갈 수 있습니다. 도와주는 전문가까지 계시니 얼마나 편합니까?
발가락의 추진력을 우리가 갖고 가기 때문에 훨씬 빨라지죠. 이게 시속 한 6km 정도 나옵니다.
계속 참가자들의 자세와 궁금증을 해소시켜주는 나 박사님. 아, 진짜 우리 박사님 체력 대단하시죠? 네, 벌써 용호 별빛 공원까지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멀천달을 가르치거든요. 멀천달은 뛰는데도 절대 무릎 손상이 안 가는 달리는 주법입니다. 그런데 여성들은 시속 7.5km, 남자는 시속 8.5km. 이 정도면은 굉장히 편하게 뛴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무릎을 절대 많이 올리지 마세요. 무릎 올리면은 이 지면 반발력 때문에 조금만 뛴다는 생각으로 이 발로 거의 뛴다는 게 아시겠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멀천달주법 이론 수업을 마치고 드디어 달리기를 시작합니다.
저분도 발 절대 무릎 안 올리잖아요. 그죠?
배운 대로 알려준 대로 모두 집중해서 달립니다. 달리기가 힘든 분들은 빠르게 걸어도 좋습니다. 운동이야말로 나에게 꼭 맞게 절대 무리 없게 하는 것. 나용승 박사님의 메디컬 스포츠, 메포츠 운동의 핵심입니다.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예, 요 멀천달 배워놓으면 최고입니다.
기회가 또 있습니까?
예, 이제 매달 한 번씩, 예, 저희 수업을 하려고.
했던 사람 또 해도 됩니까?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자, 아까 연락처 적은 게 카톡을 이렇게 연결해 드리려고.
예.
여러분들이
오늘의 마지막 운동, 오르막과 내리막 달릴 때의 주의점.
최대한 코어 근육을 말아가지고 무게중심이 요 발끝을 거의 맞추시면 안 넘어집니다. 딱 요래가지고 있죠. 요래가 내려오는 게 요래가지고 코어를 등을 조금 이렇게 보세요. 지금 구부러져 있죠. 자, 가보겠습니다.
이미 어두워진 저녁, 가벼워진 몸으로 언덕 오르막을 뛰어오릅니다. 어릴 적 숨바꼭질 할 때는 그렇게 잘 뛰던 난데 다시 뛰는 법을 기억해 냈습니다.
잘 뛰시네. 좋습니다. 자, 이제 그 느낌 보셨고, 이제 내려갈 때는 발바닥 다 대고 스피드 확 줄입니다. 자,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인생의 힘들었던 순간을 모두 헤쳐왔듯이 건강한 나의 몸이 있다면 못할 일은 없습니다.
코어로 말아주세요.
스물의 나이나 아니 80의 나이나 똑같습니다. 건강만 하다면 할 일은 사방천지입니다.
코어가 내가 없는 코어 힘들겠지.
건강을 위한 새로운 걸음마. 정말 잘 시작하셨죠?
새로운 거 배웠고 제가 잘못된 방법으로 걷고
예. 그거 말고는 답이 없어.
아,
있었구나. 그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지.
아직 몸에 적응은 안 됐지만 계속해서 해서 좀 바르게 생활할 수 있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 안 합니다. 예, 하셔야지. 자, 우리 이렇게 따라갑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메포츠를 통해 가지고 그동안에 개인적으로도 많이 일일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실질적으로 이렇게 액션 플랜으로 하니까 너무나 운동이 되고 참 좋았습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처음 이렇게 운동해보는 거거든요.
예.
이제 저 80 되면 몸짱 할머니 되고 싶어요. <laughs> 박사님처럼. <laughs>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아, 네. 함께 부부가 오늘 운동하셨는데
네, 부부입니다.
아, 예.
어떠셨어요?
박사님께서 너무 이렇게 귀에 쏙쏙 들어오게 설명을 해주시면서 하니까 운동하겠다는 이 동기가 팍팍 부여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야, 네, 오늘 배운 자세 중에 제일 좋았던 거는요?
엄지발가락 달려있는 만큼 쓰라는 숨어있는 10cm 보폭을 찾는 그게 제 머릿속에 쏙 들어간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예.
이분 박사님 말씀에 진짜 그 어떤 희망, 용기, 아, 이걸 진짜 이 박사님하고 좀 친하고 싶다.
오. 아.
예, 이런 뭐 행사에 꼭 참석해서 힘든 거는 그동안은 내가 뭐 쭉 한 30년 운동을 했기 때문에 막 아이고 할만하다, 할 수 있겠다, 다음에 또 가고 싶다.
어. 아. 어.
예, 그런 걸 <laughs> 느꼈습니다.
야. 아.
봉사를 하고 재능 기부를 하는 입장이지만 이런 에너지라 그러면은 저도 아주 기분이 좋지요. 계속 저도 성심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메포츠.